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경매 탈탈탈 구독자 여러분들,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 벌써 8월의 두 번째 주 휴가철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휴가를 다녀오셨나요? 아니면 또 언제 어디를 가시나요? 저도 일정이 상당히 타이트해서 8월 말에나 갈 수 있지 않을까. 아무튼 휴가 가시는 분들은 즐겁고 재미있게 또 설레이게 잘 놀다가 또 잘 드시다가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 6.27 부동산 대책, 대출 규제죠. 대출 규제 이후에 부동산 시장은 약간은 정중동. 그런 가운데 아마 이번 달 중반 내지는 하반에 정부의 부동산 종합대책이 발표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 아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내용이 나올까? 아마도 첫 대출 규제처럼 정말 아무도 생각 못했던 그러한 창의적인 정부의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대단히 궁금하다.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가운데 서울에서 두 번 유찰된 아파트 경매 물건 두 건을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총론은 각자가 알아서 부동산 시장을 잡으려면 어찌 보면 딱 두 가지, 금리가 올라가고 공급이 많아지고, 그러나 지금의 상황은 약간 좀 반대가 되는 그런 느낌. 그래서 매매가, 호가가 많이 올랐었다. 다만 그것이 너무 급진적으로 오르다 보니까 정부의 대출 규제 등이 나왔다. 이번 부동산 종합대책은 과연 어떤 부분에서 방점을 찍을 수 있을까 궁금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각론적으로 부동산은 싸게 산다. 불확실한 가운데 싸게 산다. 경매로 놓고 본다면 서울에서 두 번 유찰된 가격, 그러면 감정가 대비 64%, 시세가 감정가에 가깝다라고 한다면 64% 최저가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그래서 오늘의 아파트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눈여겨보는 것은 어떨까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오늘 오전에 우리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하고 영등포구 임장을 합니다. 당산에서부터 영등포구청, 그리고 문래 창작촌까지 또 한번 도보로 임장을 해보게 됩니다. 임장을 할 때는 반드시 도보로, 그래야 자연스럽게 걸으면서 지역 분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길 기대하고요. 이번에는 오피스텔, 지산, 아파트, 상가, 다가구주택 총망라에서 8건을 임장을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면 임장을 자주 많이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두 번 유찰된 서울의 아파트 경매 물건 두 건 지금부터 확인해 봅니다.
여러분, 두 번 유찰은 찬스다. 특별히 권리상의 문제 없고 물건상의 하자 없다면 서울의 아파트 두 건. 여러분, 이제 아파트 권리 분석은 가장 중요한 게 선순위 임차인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대항력을 먼저 갖춘 임차인, 그런 임차인만 조심하면 된다. 다만 그런 임차인이라 하더라도 확정일자 빨리 받고 배당 요구를 적법하게 해서 배당을 다 받는다면 낙찰받기에는 가장 좋은 물건. 반면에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다면 배당은 한 푼도 없지만 낙찰자가 그 보증금을 다 떠안아야 된다라고 하는 점, 그런 점을 꼭 유념하기를 기대하고요. 더불어서 임장 중요하죠. 현장 분석. 그래서 아파트 지역 분석과 물건 분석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특히 지역 분석에서는 누가 뭐래도 교통, 역세권, 그 다음에 교육 여건, 더불어서 물건 분석에서는 대단지, 브랜드, 신축 여부, 뭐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도 체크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강의 광고 간단히 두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경매 동영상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유료인데요. 8월 말까지 50% 할인 혜택을 가집니다. 12만 원. 그런데 6만 원에 할인해서 이번 경매 동영상을 오픈합니다. 정말 이 강의를 듣는 것이 경매책 10권, 또 경매 기초반 강의 어디 가서 듣는 것보다 최소한 5배 이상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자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제 이런 강의를 들을 때는 제가 쓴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책, 이런 책을 한 번 정도 읽고 이 수업을 듣는다면 굉장히 나이스하다. 그래서 이게 이제 네이버 카페 설춘환의 경매 탈탈탈, 여기 필동안에 보시면 강의 안내 클릭하셔가지고 요 강의 한번 들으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시고요. 더불어서 이제 오프라인 강의입니다. 8월 27일 우리 1년 투자클럽반 또는 반년 투자클럽반 강의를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곧바로 갑니다. 두 번 유찰된 서울의 아파트 경매 Top 2. 여러분, 첫 번째는 은평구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서울 은평구 진관동의 은평 뉴타운 마고정 308동, 공급면적이 65평형, 전용 50.67, 와, 대지권이 35.6이니까 대지권이 많은 편이다. 그래서 아파트 단지가 상당히 쾌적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정가는 14억 9,600, 두 번 유찰된 9억 5,700만 원 정도는 일단 직관적으로 굉장히 싸 보입니다. 관심이 있다면 8월 19일 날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은평구는 관할법원이 서울 서부지방법원 5호선 애오개역 근처에 있습니다. 입찰에 참여해보면 어떨까? 이 아파트는 2009년산, 그러면은 16년 차, 예, 뭐 소소하 나쁘지 않죠? 15에 3층 괜찮다. 전용 복층형의 구조인 것 같습니다. 좋아 보이고요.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죠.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은 없어 보입니다.
같은 면적은 없지만 대충 벌써 요게 14억 5천인 거니까 이번 최저가 굉장히 매력적이다. 자, 위치는 여기에 있죠. 3호선 구파발역에서 도보로 한 10분, 12, 3분 거리라고 하는 점이 있고, 구파발역 근처에 롯데몰이 있는 것은 굉장히 큰 강점이고요. 주변의 녹지 비율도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혹시 GTX를 이용하고 싶다면 마을버스 타고 곧바로 연신내역까지 와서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위로 올라가면 이제 스타필드 고양도 있고요. 입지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는 없다. 그래도 임장은 중요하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는 영등포구 아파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영등포구 문래동 5가 문래동 모아 미래도 아파트 4층 33평형 전용 25.64 대지권 11.56 감정가는 12억 1천만 원, 두 번 유찰된 7억 7,440만 원은 직관적으로 싸 보입니다. 관심 있다면 9월 25일 날 역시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남부지방법원은 5호선 목동역에 있습니다. 서부지방법원도 남부지방법원도 5호선에 있다. 네, 그렇게 또 독특하네요. 아파트 단지. 자, 이 아파트는 2017년산이죠. 예, 그럼 8년차 신축 좋다. 16에 4층 좋다. 전용 좋다. 대지권 약간 아쉽지만 단지도 약간 좀 단지가 좀 적은 편이네요. 그래도 그런 걸 감안해서 12억 1천만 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죠. 특별히 떠안은 임차인은 없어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 대충 시세가 한 12억 정도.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 아파트는 여기 2호선 문래역에서 도보로 한 10분 거리 되지 않을까. 또 여차하면 5호선 양평역도 걸어갈 수 있지 않을까. 또 여차하면 신도림역도. 그 다음에 주변에 천, 이런 부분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그 다음에 멀지 않은 곳에 뭐 홈플러스 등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래역에도 홈플러스가 있죠, 여러분. 네, 그 다음에 또 멀지 않은 곳에 타임스퀘어도 있다. 매력적이다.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네, 특별히. 요 지상권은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것. 다시 한번 그래도 여러분 스스로가 권리상의, 물건상의 하자 여부를 꼭 체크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서울에 두 번 유찰된 아파트, 일단 뭐 최저가가 상당히 매력적이다. 대출 규제도 특별히 문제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최저가가 7억 원대, 9억 원대이기 때문에 내 돈 플러스 6억 원의 대출을 받는다면 충분히 낙찰받기 좋아 보인다. 순발력 있는 임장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 보다 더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